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차트킬러입니다. 자, 오늘 에이비엘바이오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에이비엘바이오가 이제 금요일날 이제 4% 정도 빠지면서 마감을 하는 흐름이 나타났습니다. 결론적으로 JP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 이 부분이 이제 다음 주에 진행이 되죠. 돌아온 주간에 진행이 되는 부분이 있는데, 일단 JP모건 헬스케어에서 얘들이 어떤 얘기를 진행을 했죠? 얘네들이 이러한 얘기를 진행을 했습니다. 에이비엘바이오 파트너사 JP모건 헬스케어에서 IR 발표를 한다 라는 내용이 나와줄 정도로 지금 당장 기대감이 굉장히 높은데도 불구하고 주가가 눌리는 이러한 흐름이 나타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당장 뭐 에이비엘바이오에 문제가 있는 거 아니냐, 뭐 이러한 부분까지 나타나고 있는데 전혀 문제가 되고 있는 건 아니고요. 결론적으로 이 에이비엘바이오에 대해서 당연히 뭐 그랩바디 B나 그랩바디 T에 대한 내용까지도 있긴 하지만 결론적으로 신약 파이프라인 이러한 부분으로 인해서 추가적인 상승률이 나와줄 수밖에 없다 라는 부분에 대해서도 여러분들에게 계속해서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이전에도 한번 말씀을 드리긴 했지만 에이비엘바이오 관련해서 이렇게 내용을 싹 다 정리를 해서 가지고 왔었습니다. 뉴스 같은 것도 하나하나 좀 정리를 해서 이렇게 내용을 좀 정리해 놨었는데, 결론적으로 이 에이비엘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지금 당장 이 그랩바디 B 그리고 그랩바디 T 이 기술력만 본다라는 게 아니고 이 비만 치료제에 대한 내용, 그죠? 비만 치료제에 대한 내용까지도 제대로 보시긴 하셔야 됩니다. 지금 당장 ABL 비만약 근손실 부작용 막는다 라는 내용이 나와주고 있죠. 일라이릴리와에 대한 시너지, 비만 치료제 마운자로 고질적 부작용인 근육 손실 해결하기 위해서 에이비엘바이오의 IGF-1R 표적 기술의 대안으로 비상했다. 릴리가 계약 직후 220억 원 규모 지분 단행한 것은 이 기술에 대한 강력한 신뢰를 의미한다라는 죄송합니다. 그러한 내용이 있는데 결론적으로 이 부분에 대해서 어떠한 부분이죠? 표적 기술입니다. 표적 기술. 결론적으로 지금 나의 얘네들이 가지고 있는 그랩바디 B 기술력을 얘기를 하고 있는 건데, 그랩바디 B 기술력이 어떤 거죠? 여러분들 그냥 많은 사람들이 생각을 해요. BB 셔틀로 인해서 내막을 통과하는, 자, 그러한 기술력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자, 이 내막에 대한 역할이 뭐죠? 좋은 세포와 안 좋은 세포가 있을 때 안 좋은 세포를 걸러내주는 게 내막의 역할입니다. 그죠? 근데 여태까지 많은 빅파마들이 이 내막을 통과시키기 위해서 많은 기술 개발에 들어갔는데 통과하지 못했었던 이유 중에 하나는 뭐예요? 지금 몸 안에 투여를 한 이 약물 자체가 안 좋은 세포로 인식을 하고 전부 다 막아버렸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부분이 내막을 통과하지 못하고 치료가 안 되고 오히려 통과하지 못한 이러한 상태에서 독성을 지니게 된다. 뭐 이런 식으로 많은 빅파마 기업들이 실패를 진행을 했는데, 결론적으로 에이비엘바이오가 그랩바디 B라는 기술력으로 인해서 이거에 대해서 성공을 시켰다라는 거예요. 어떻게 성공을 시켰을까요? 결론적으로 내막을 통과하기 위해선 좋은 세포를 만들어 놔야 되는데 이 좋은 세포를 만들기에는 쉽지가 않기 때문에 좋은 세포에 뭐예요? 에이비엘바이오가 만들어낸 이 기술력, 그죠? 이 기술력을 달라붙게 만듭니다. 붙게 만들면서 좋은 세포로 인식을 하면서 통과할 수 있도록 이러한 식으로 만들어낸 게 바로 그랩바디 B 기술력이에요. 근데 이 부분을 어디다 사용을 한다? 비만 치료제. 비만 치료제도 사용을 하겠다라는 건데 어떠한 부분이죠? 비만 치료제 같은 경우에도 약물을 투여를 진행을 했었을 때 이 약물 자체가 뭐예요? 비만, 그러니까 지방만 어느 정도 타깃을 하고 없애야 되는데 근육까지 같이 타깃을 하고 같이 없앴다라는 거예요.
같이 없앴다. 근데 이 그랩바디 B 기술력으로 사용을 하게 된다고 가정을 하면 어때요? 타깃을, 그죠? 타깃을 정해가지고 표적을 만들 수가 있다 라는 부분에 대해서 내용이 계속해서 나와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이러한 부분으로 인해서 지금 당장 일라이릴리가 지분까지 투자를 했다라는 내용 계속해서 나와주고 있는, 자, 이러한 상황 중에 하나고요. 추가적으로 오는 1월 12일부터 15일날 개최되는 JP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에서 추가 기술 수출 논의, 특히 미국 독립법인 네오바이오 통해 차세대 이중항체 ADC인 ABL206과 209 글로벌 임상 1상 진입을 공식화하며 ADC 시장의 게임 체인저로 나서고 있다라는 내용까지 나와주면서 지금 당장 ADC 시장의 게임 체인저, 그러니까 ADC 시장에 대해서 시장 자체가 엄청나게 크죠. 엄청나게 큰데 결론적으로 게임 체인저로 나서고 있다라는 내용까지 나와줄 정도로 일상을 진입한다라는 내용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바이오 같은 경우에 특징이 한 가지가 있어요. 어떠한 부분이냐면 만약에 바이오 관련해서 내용을 보게 된다고 하면 한 가지에 대한 약물을 몰빵해가지고 이것만 파고드는 기업이 있는 반면 여러 가지의 기술들을 기술 개발을 하고 전부 다 성공을 시키는 기업들이 있습니다. 근데 만약에 첫 번째 약물에 대해서 대박을 터뜨렸어요. 라이센스 아웃이 몇 건이나 터지고 에이비엘 바이오처럼 뭐 3건이나 터지고, 그죠? 그리고 어마무시한 성과를 보여줬습니다. 그러면 이 다음 약물에 대해서 임상을 진행을 하거나 어떠한 부분을 진행을 했었을 때 이 기대감은 어떻게 될까요? 이거에 덧붙여서 이거에 배에 대한 기대감이 생깁니다. 배에 대한 기대감이 생겨요. 여기서도 좋은 성과를 나타냈으니까 이거에 대한 기대감이 더욱더 커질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근데 지금 에이비엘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이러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 중에 하나고, 지금 당장 ADC뿐만이 아니죠. 여러분들 ADC뿐만이 아니고 밑에 보시게 되시면 2026년 상반기에는 ABL 206, 209 미국 임상 1상 공식 개시되며 ADC 주도권을 잡을 것이다 라는 내용까지 나와주고 있고, ABL 001 객관적 반응률 40%였는데 지금 ABL 001 같은 경우 객관적 반응률이 71%, 질병 통제율이 100%라는 뛰어난 초기 효능이 나타났다라는 내용까지 지금 다 나와주고 있습니다. ABL 001에 대해서 담도암에 대한 내용까지 나타나고 있는, 자, 이러한 상황으로 인해서 지금 당장 어마무시한 기술력이 계속해서 나와주고 있고 신약 파이프라인에 대한 내용까지 어마무시하게 쏟아지고 있는, 자, 이러한 상황을 보여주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지금 당장은 이제 그랩바디 B, 지금 당장까지는 그랩바디 B로 인해서 주가를 뭐요 20만 원까지 뚫어줬다면 앞으로는 그랩바디 T 기술력, 그리고 추가적으로 ADC에 대한 기술력, 그리고 001에 대한 기술력, 503에 대한 기술력, 301에 대한 기술력 등등등등 많은 기술력, 이러한 신약 파이프라인으로 얘네들에 대한 주가는 30만 원, 40만 원, 50만 원, 60만 원까지 쭉쭉 뻗어 나가면서 주가를 크게 끌어올려줄 수 있는, 자, 그러한 종목이 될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확실하게 좀 체크를 하고 재료적인 부분을 알고 넘어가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지금 JP 모건 헬스케어 일정 외에도 ABL001에 대한 기대감이 엄청나게 큰 상황 중에 하나예요. 지금 당장 담도암 치료제를 대상으로 하는 이 후보 물질은 희귀 암종 지정으로 인해서 데이터가 주목할 만하면 죄송합니다. 주목할 만하다면 FDA 가속 승인 및 빠른 상업화 추진이 예상이 되고 있는 상황 중에 하나예요. 이는 milestone과 한 자릿수 로열티를 통해 ABL 바이오의 재무적 안정성을 더하고 펀더멘탈을 강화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보여지고 있고요. ABL의 상업화 성공은 ABL 바이오의 신약 개발 효과성을 입증을 하고요. 담도암 외에 췌장암, 대장암, 난소암 등 다양한 적응증으로 병용요법 확대에 대한 기대감을 높일 수 있을 것입니다. 이는 다른 후보 물질의 신약 개발 가능성까지 열어주는 중요한 전환점이 될 수 있는 자, 그러한 부분 중에 하나고, 말씀드렸다시피 그랩바디 B나 그랩바디 T와 같은 플랫폼 기술은 선급금 규모가 제한적이지만 에이비엘바이오의 신약 개발에서 가시적인 성과는 조단위의 계약으로 이어질 수 있는 레퍼런스로 쌓여갈 거예요. 그래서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더욱더 중요해질 수밖에 없다라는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추가적으로 지금 에이비엘바이오 관련해서 딱 투자별 매매 동향을 보면 외인들이 어느 정도 매도를 하고 있는, 자, 이러한 모습을 보여주지만 결론적으로 지금 당장 외인들이 어느 정도 아직까지 매수를 해서 쌓아놓은 물량 자체가 어마무시하게 많이 잡혀있는, 자, 이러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기관계에서는 이제 금투 쪽이 계속해서 물량을 매수하면서 가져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요 부분에 대해서 내용을 보게 된다고 하면 2025년 1월 9일자 딱 정확하게 1년치로 계산을 했었을 때 지금 외인들 같은 경우에는 얼마나 쌓여있죠? 거의 1850억, 그죠? 1850억 정도에 대한 물량을 가지고 있는 상황을 보여주고 있고요. 금투 같은 경우에도 1420억 정도에 대한 물량, 그리고 투신과 사모펀드 같은 경우에도 물량을 계속해서 가지고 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근데 이 와중에 개인 쪽에서도 다시 한번 매수세로 완전히 전환이 되는 이러한 흐름이 나타나면서 지금 대량의 매수세가 계속해서 유입이 되는, 자, 이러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지금 외국인 투자자들은 JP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와 해외 IR 일정을 통해 주목할 만한 매수세를 보여줄 것이다 라고 저는 보고 있고요. JP모건 일정과 콤파스 테라퓨틱스를 통해서 에이비엘바이오에 대한 중요한 데이터를 발표가 된다면 FDA 승인에 대한 기대감이 커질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저는 보고 있는 상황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지금 에이비엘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2026년이죠. 이제 2026년도에 두 가지의 빅 이벤트가 있습니다. 어떠한 거죠? FDA에 대한 승인, 그리고 추가적인 라이센스 아웃, 그리고 신약 파이프라인, 이러한 부분이 있을 거예요. 그리고 2026년에는 이런 게 있겠죠. 그랩바디 T에 대한 해가 될 것이다 라는 부분. 2025년도에는 그랩바디 B에 대한 기술력으로 한 해를 이끌었다면 2026년도에는 그랩바디의 T 기술력으로 한 해를 이끌 수 있을 것이다 라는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확실하게 체크를 하고 넘어갈 필요가 있다라는 부분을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지금 당장 에이비엘바이오 관련해가지고 말씀을 드릴 수 있는 부분은 솔직히 재료적인 부분밖에 없어요. 재료적인 부분밖에 없고, 결론적으로 이제 에이비엘바이오 관련해서 앞으로 우리가 대응을 하기 위해선 이러한 재료적인 부분을 미리 잘 알고 있고, 추가적으로 이번에 JP모건 헬스케어가 지나고 나서 앞으로 뭐 FDA에 대한 일정이라든지, 그리고 신약 파이프라인이 언제 어떻게 나오고 임상에 대해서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 뭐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도 내용이 정말 중요해질 수밖에 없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제가 하나하나 이렇게 정리를 해서 여러분들에게 항상 좋은 브리핑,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브리핑 남겨드리도록 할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고요. 에이비엘바이오 앞으로 저와 함께 같이 대응하실 분들은 옆에 있는 번호 010-7669-3753 번호로 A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부 다 100% 무료고요. 여러분들에게 어떠한 금전적인 요구 일체로 드리고 있지 않으니까 구독과 좋아요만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고요. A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추가적으로 제가 영상을 찍다 보면 이렇게 화살표로 나오는 지표가 하나가 생겨요. 그래서 이 지표에 대해서 뭐냐 하는 이제 문의가 정말 많이 들어오는데, 이 지표 같은 경우에는 제가 실제로 사용을 하고 있는 지표 중에 하나고요. 이 지표로 인해서 실제로 여러분들에게 타점을 좀 제공을 해드리면서 이제 수익을 좀 챙겨가고 있는 지표 중에 하나입니다. 이 지표를 여러분들이 전부 다 이제 무료로 좀 제공을 해드리려고 하고요. 실제로 펩트론 같은 경우에도 이전에 여러분들 타점을 좀 잡아드리면서 꾸준하게 좀 수익을 안겨드렸었던 종목 중에 하나인데, 이렇게 화살표가 뜨는 거 체크를 하고 제가 구간을 보고 나서 여러분들에게 브리핑을 드리면서 타점까지 좀 제공을 해드리는 이러한 지표 중에 하나거든요. 그래서 이 지표는 무료로 제공을 해드린다라고 좀 말씀드렸고, 펩트론뿐만이 아니고 이 젬백스 같은 경우에도 여러분들에게 동일하게 타점을 좀 잡아드렸었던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펩트론 관련해, 젬백스 관련해 가지고 요때도 28,500원 타점을 좀 잡아드린다 라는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리면서 화살표가 떴었을 때 여러분들에게 브리핑을 남겨드리면서 타점까지 좀 공유를 해드렸었거든요. 이 지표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에게 전부 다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 이 HTS 기준으로 우클릭하시면 요게 이제 수식관리자라고 있어요. 그래서 수식관리자를 좀 누르시고, 자, 이 화면이 뜨면 새로 만들기 있죠. 여기 새로 만들기, 이걸 누르신 다음에 지표 이름 같은 경우에는 그냥 세력 킬러 해가지고 이렇게 좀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지표명으로 정하시면 되고, 추가적으로 제가 보내드리는 이 수식을 여기다가 이제 복사 붙여넣기 해 두시면 저처럼 이렇게 화살표가 뜨실 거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수식을 여러분들에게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도록 할 거고요. 위쪽에 있는 번호 있죠. 위쪽에 있는 번호 010-7669-3753번, 요 번호로 이제 지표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요 부분 관련해서 여러분들에게 전부 다 100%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지표 관련해서 생각보다 좀 타점은 되게 잘 나와요. 잘 나오고 실제로 여기 실시간 종목조회 순위를 보시게 되시면, 오리엔탈 정공도 보시게 되시면 타점에 대해서 여기 화살표가 반대로 나오는 거는 매도 타점이에요. 매도 타점, 뭐 매도 타점, 매도 타점 이렇게 나오는데 세진중공업도 동일합니다. 매도 타점, 매도 타점, 그리고 이 부분도 동일합니다. 이렇게 나오고, 그리고 클로버도 동일해요. 자, 이런 식으로 매도 타점 이렇게 나오는데 결론적으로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전부 다 100% 정답은 없어요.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100% 정답은 없습니다. 그러면 세진중공업 관련해서 뭐 화살표가 처음 떠졌을 때 이 구간을 보시게 되시면 와, 대박이다, 너무나 좋은 지표다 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여기를 보시게 되시면 이 매도에 대한 지표가 떴는데도 불구하고 더 올라가죠. 이러한 부분을 보게 된다고 하면 살짝 아쉬운 부분도 있어요. 근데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추가적으로 봐야 되는 거는 이 차트에 대한 기술적인 지표, 그죠? 기술적인 부분에 대해서 참고를 하시면서 여러분들 매매를 좀 진행을 해야 된다라는 거고, 이 부분에 대해서 전부 다 100%는 없어요. 지표에 대해서 저도 사용을 하고 있고 실제로 잘 써먹고 있는 지표 중에 하나지만, 100%는 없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어떠한 지표, 뭐 볼린저 밴드라든지, 그죠? 그리고 제가 사용을 하고 있는 이러한 지표라든지, 그리고 RSI라든지 MACD 이러한 부분 같은 경우에도 100%는 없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러한 지표로 인해서 100% 승률을 자랑을 하면 우리나라의 주식 투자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전부 다 부자가 되셨을 거예요. 근데 이 지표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꾸준하게 매매를 진행을 하면서 수익을 볼 수 있다라는 거는 좀 명확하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이 부분에 대해서 전부 다 100% 무료로 이제 여러분들에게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위쪽에 있는 번호 있죠? 010-7669-3753 번호로 이 지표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수식 관련해서 여러분들에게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텔레그램 방에서도 이제 여러분들에게 꾸준하게 체크를 하면서 타점을 좀 제공을 해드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러한 타점을 좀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위쪽에 있는 번호 있죠? 010-7669-3753번 요 번호로 이제 T 또는 입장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될 것 같고요. 추가적으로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면, 제가 지금 보고 있는 테마가 바로 로봇이에요. 로봇. 지금 이제 두산 로보틱스, 그죠? 그리고 두산 로보틱스, 그리고 레인보우 로보틱스, 얘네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 큰 급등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은 아니거든요. 근데 여기 나와 있는 대로 뭐 클로봇이라든지, 그죠? 클로봇이라든지 일렉트로닉, 뭐 이러한 종목들은 좀 올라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TXR 로보틱스라든지 이러한 종목들 급등 패턴을 좀 보여주고 있잖아요. 그래서 지금 당장 로봇 관련해 가지고 이러한 중소형주 같은 경우에는 어느 정도 급등 패턴을 보여주지만, 우리가 생각하는 대장주 같은 경우에는 두산 로보틱스라든지 레인보우 로보틱스 같은 경우에는 큰 변동성을 보여주고 있지가 않다라는 거예요. 자, 근데 지금 당장 이러한 중소형주가 먼저 올라가고 나서 레인보우 로보틱스와 두산 로보틱스 같은 경우에는 어느 정도 추가적인 상승 패턴이 나와줄 겁니다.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나와줘야지만 이제 테마에 대한 순환매가 돌아갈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지금 당장 제가 보고 있는 거는 1번 바이오 테마를 좀 집중해서 보고 있고요. 두 번째는 이 로봇 관련해서 좀 중요하게 보고 있거든요. 이 두 테마에 대해서 종목들 여러분들에게 주력주로, 이 주력 종목으로 좀 제공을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위쪽에 있는 번호 있죠? 010-7669-3753번으로 주력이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고요. 이 두 종목 관련해서 확실하게 좀 타점 받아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이전에 여러분들에게 타점을 잡아드렸던 이러한 펩트론과 젠백스처럼 100%, 200% 정도에 대한 수익을 보고 있는 종목인 만큼 여러분들 확실하게 좀 타점을 잡고 이제 수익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영상 이대로 마무리하고요. 다음 시간에 좀 더 좋은 종목과 좋은 재료로 찾아오도록 할 테니까 위쪽에 있는 번호 010-7669-3753번으로 지표 또는 주력이라고 두 글자 이렇게 문자 남겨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아시겠죠?